안녕하세요. 다꾸하는 천사입니다. 오늘 커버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이거를 30 크기로 잘랐거든요. 이게 뭐냐면 아카이브 사이즈에 맞는, 이걸 뭐라 그러죠? 이런 거를 잘라준 거예요. 30 크기로. 살짝 좀 탄탄하게 돼 있어서 커버해주기로 딱 좋을 것 같아서 얘 원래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사실 이 속지가 너무 강렬해서 다른 스티커들을 붙이면은 오히려 느낌이 안 살더라고요. 그래서 애초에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약간 포인트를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약간 이런 오로라 펄? 이것만 살짝 꾸며주려고 합니다. 이거 다 마넷 제품이고요. 이 젤리팩토리 스티커도 써줄 겁니다. 일단 핑크 분홍색 구름. 이게 뭐지? 짠짠짠짠짠. 일단 얘는, 이 커버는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, 두 번째 표지도 꾸며줘야 되는데 제가 이게 하얀색이 아니라 민트색이잖아요. 그래서 이 민트색이랑 어울리는 떡메 색깔을 골라주고 있습니다. 근데 뭐 웬만해서 다 잘 어울리는데요? 이거 완전 하나 같다. 색감이 제일 비슷하네. 이거는 살짝 좀 어두운 느낌? 얘도 살짝 어두운 느낌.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꾸며줄까요? 이게 보면 가로가 7cm고 세로가 9cm거든요. 근데 이 떡메가 살짝 7cm보다 조금 더 나가기는 해요. 그래서 그냥 요거대로 붙이고 9cm가 딱 여기 끝이네. 여기까지를 칼로 잘라주면 되겠습니다.
됐다. 오, 대박. 잘 들어가네요. 이거 써주기 살짝 아까운데. 빗바이빗 뒷대지. 요거는 또 다꾸 재료로 쓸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빼주고, 빗바이빗 얘가 뒷면이 돼야 돼요. 얘를 앞면으로 쓸 거고 이거를 뒷면으로 쓸 거니까 이 뒤에는 이 부분이 보여야 되는 거예요. 요렇게 그렇게 잘라줄 겁니다.
뒷배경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까요?
이게 나은가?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얘를 붙여줘야겠네요. 신중히 붙여봅시다. 뭐야, 왜 살짝 남냐? 잘라줘야겠네. 진짜 예쁘다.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예쁘죠? 대박. 어떡해? 그리고 딱 펼치면 요렇게. 와, 나이스. 이것도 그러면 똑같이 해줄 수 있겠다. 그쵸? 괜찮은데? 오! 와, 여러분, 빗바이빗 스티커 사시면 절대 뒷대지 버리지 마시고 꼭 302 커버로 꼭 쓰세요. 대박. 완전 힙하지 않아요? 와, 난리 났다, 진짜. 난리 났다. 와, 나 왜 이렇게 똑똑이야? 응? 나 왜 이렇게 똑똑해? 어? 무슨 일이야? 나 왜 이렇게 똑똑해? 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할 수 있어. 와, 진짜 완전 힙해. 이렇게만 해줘도 사실 되긴 한다. 빗바이빗 완전 나이스한데? Think Like You가 저는 더 마음에 드니까 여기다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살짝 어긋나게 붙였어요. 망했어. 와, 대박. 여기 뒤에다가는 얘를 붙여줘도 되겠어요. 와, 대박. 앞에, 뒤에. 오! 여기에다가 이제 뭘 꾸며줄까요? 여기에는 뭔가 아르디움 스티커도 잘 어울릴 것 같은데. 헉, 찰떡. 이 아이코닉의 유니콘. 와, 대박. 아르디움의 로켓 스티커. 이거 눈물 흘리고 있는 건 어때요? 좀 별론가? 힙해 보여. 좋아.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